네, 빙어 낚시입니다. 씨알이 너무 굵어요. 우리 최조사님 올해 빙어 낚시 처음 도전. 거의 백수 넘게 했습니다. 오후에서 뭐 열 마리, 스무 마리 잡고 있다가 오후 네 시부터 막 폭발적이에요. 그래서 저녁 여덟, 아홉 시까지 하고 집으로 갑니다. 어, 구십 수 하고 밤새도록 하면 막 천 마리도 잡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시네. 왜냐하면 두 마리, 세 마리가 막 올라왔거든요. 네, 군위권 저수지 일부 한 포인트에서 쏟아집니다. 막 얼음도 두꺼워지고 있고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<clears throat> 삼십 수, 사십 수를 너무 많이 잡아요. 삼십 수, 사십 수는 한두 시간 내에 잠시죠. 막 백 수, 백오십 수 막 쏟아지고 있으니 나올 때 가야 합니다. 나올 때 갑니다, 여러분. 빙어가 너무 많아요. 너무 커요. 이거 큰일이다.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이거 진짜 끔찍한 빙어네. 너무 크지 않아요? 얼음이 얼면 첫 탕에 잡아야 된다. 첫 탕. 일, 이, 삼 일.